우리와 함께한 선수입니다. 우리 군입대를 앞둔 박대원 선수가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, 아. 안녕하세요, 박대원입니다. 어, 요 몇 주간 어, 감정 기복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같이 하라 그래라, 기동이도.
어, 개인적으로는 이제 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좀 기쁘기도 했지만 어, 팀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같이 함께하지 못하고 팀을 떠나게 돼서 정말 죄송한 마음입니다. 중학교 때부터 해가지고 이제 수원과 십사 년째인 것 같은데 그동안 한 번도 다른 팀에서 뛴 적이 없는 상황이라 많이 좀 낯설고 어, 팬 여러분의 응원이 정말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. 일 년 육 개월 동안 더 강하고 더 성장해서 돌아올 테니까요. 내년에는 꼭 일 부에서 같이 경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인터넷 편지 많이 써주세요.
팬 여러분, 우리 박태환 선수가 강하고 건강하게 군생활을 바라는 응원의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